10월 12일 알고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촬영 시각은 11일 오후 10시입니다. 코인 대폭락, 역대급 청산, 이 영상으로 정리하세요. 자, 이런 차트 다시는 안 볼 줄 알았습니다. 못 볼다기보다는 안 볼 줄 알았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가격이 일시적으로 10만 2천 달러 선까지 밀렸습니다. 제가 앞으로 보여드린 차트는요, 바이낸스에서 있는 USDT 기준 차트입니다. 최근에 비트가 밀린 건 4월 7일 해방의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거 시봉으로 제가 두 개 다 갖고 왔었거든요. 위에 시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급락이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4월 7일 해방의 날에도 하락하긴 했지만 시봉으로 연쇄 음봉이 나오긴 했지만 그렇게 급락한 건 아닙니다. 물론 절대적인 숫자는 4월 7일 해방의 날이 74,500달러 선으로 낮긴 합니다. 하지만 밀린 폭으로 보자면요, 역대급 하락이 지난 밤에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나마 비트는 상황이 낫습니다. alt 변동성은 상상을 초월하는데요. 이더는 무려 3,435달러를 다녀왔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3,445달러까지 떨어졌다가 또 시봉입니다. 순간적으로 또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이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만큼 변동성이 컸다는 거죠. 솔라나는 168달러를 보고 오기도 했습니다. 이나마 메이저 alt는 그나마 상황이 낫죠. 저시총 alt의 무빙은 그야말로 괴랄했습니다. 저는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는데요. IOTX 같은 경우에는 0달러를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아톰도 역시나 0.001달러, 거의 0원에 수렴한다라고 했었죠. 과연 저기서 매수가 체결됐을지는 의문입니다. 엔진 같은 경우에는 0.001달러, 플럼은 0.01014달러. 이 뭐 되게 보기 힘든 움직임이 알트코인에서 나타났습니다. 자, 역대급 청산이 발생했습니다. 애쉬 크립토, crypto 인플루언서죠. 에 따르면 191억 6천만 달러의 청산이 있었습니다. 이는 COVID, 코로나19로 인한 청산 12억 달러, FTX 붕괴로 인한 청산 16억 달러보다 월등히 많은 수준입니다. 역대급입니다. 2020년 3월 코로나 사태 당시보다 거의 20배 더 큰 규모라고 합니다. 물론 그 각자 계산 방식에 따라서 청산의 규모는 다릅니다. 그런데 이번 관세 빔이 역대급 청산이었다라는 점에선 같습니다. 케이프 같은 경우, 케이프라는 crypto 인플루언서에 따르면요, 오늘의 폭락은 300억 달러 이상의 청산이었다라고 하는데 사상 최대 기록이다라고 합니다. 그 밖에 다른 커뮤니티에서 오는 짤들을 봐도요, 11일이 역대급 청산이었다라는 점에선 이견이 없습니다. 이러다 보니 청산 엔딩 글이 넘쳐납니다. 하이퍼리퀴드에 300억 자산가가 있었는데요. 이게 전부 다 청산을 당했다라고 합니다. 정말 이번 시즌 심상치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착실히 수익을 쌓아왔는데 블랙스완급 무빙의 수익 대부분을 청산당했다라는 분도 있었고요. 그리고 스트리트TV 같은 분은 선물 포지션이 모두 청산당하고 현물만 남았다라고 합니다. 인플루언서 상황을 정리한 글이 돌고 있는데요. 현재 보자면 워뇨띠가 200억, 나씨 50억, 스트릿 70억, 짭구 10억을 날렸다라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청산이 있었습니다. 안타까운 건 테더 급등으로 국내 거래소에서 lending 서비스를 이용했던 분들도 청산을 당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테더를 2,700만 원어치 빌렸는데 이게 문제가 테더는 보통 환율 플러스 마이너스 2% 선에서 움직이는 경향이 크죠.
그런데 이번에 11일 새벽 6시 22분에 5,750원에 거래가 되는 일이 발생하면서 청산을 당했다라고 합니다. 정말 여러 가지 별일이 다 있었습니다. 물론 이런 썰이 있기도 합니다. 어떤 이가 하이퍼리퀴드에 1억 400만 달러, 8,800만 달러 수익을 얻어서 총 1억 9,200만 달러 이익을 내는 거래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트럼프 관세 발표 30분 전에 거래를 시작했대요. 게다가 이 하이퍼리퀴드 계좌는 오늘 개설됐고요. 그리고 또 다른 썰에 의하면 트럼프 가족들, 특히 이제 막내 아들이죠. 이들이 트럼프의 관세 발표 내부 정보를 미리 알고 숏을 쳐가지고 무려 3천억을 벌었다라는 썰이 돌기도 합니다. 여기 액수를 보자면요. 뭐 썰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여러 가지 일이 있을 정도로 시장이 굉장히 괴랄한 움직임을 보였던 하루였습니다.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코인 무빙이 있었을까요? 제가 시간 순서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에 미국 증시 라이브에서 만든 세이브라는 그 앱을 참고했습니다. 일단 9일 오후 3시 30분에 30분경에 블룸버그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중국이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희토류 수출 규제를 확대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9일 오후 6시 45분에요. 중국 상무부의 공식 발표가 있었습니다. 전략자원 수출 통제를 확대한다라고 하면서 11월 8일 시행 예정이다라고 했고요. 추가 수출 통제 조치를 발표한 겁니다. 희토류 등 핵심 광물 자원에 대해서요. 앞선 블룸버그 보도에 대한 공식 발표가 되겠죠. 10일 2시 14분 우리 시간으로 오전 트럼프가 기자 인터뷰를 하면서요. 필요하다면 중국에서 수입을 중단할 수도 있다라면서 뭔가 중국과의 관세 협상 부분에 있어서 삐그덕거린다라는 뉘앙스를 줬습니다. 아, 이때 알아챘어야 되는데. 그리고 10일 오후 11시 57분, 12시가 되기 직전에 트럼프가 트루스 소셜에다가 장문의 글을 올립니다. 글의 내용을 보자면요. 중국의 대규모 관세 인상을 경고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중국이 희토류 등 전략자원 수출 통제를 하겠다라고 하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전례 없는 무역 적대 행위로 규정하고 우리나라에서 열릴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시진핑 주석과 만날 이유가 없어졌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중국이 이 조치를 철회하지 않을 경우 중국산 제품에 대한 대규모의 관세 인상을 포함한 강력 금융 대응에 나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아, 중국과의 관세 협상에 뭔가 삐그덕거리네, 문제가 있네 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코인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앞서 보였던 급락, 장대 음봉이 나온 시점은요, 바로 이 시점이었습니다. 11일 오전 5시 50분에 트럼프가 트루스 소셜에 글을 올렸습니다. 중국이 25년 11월 1일부터 사실상 모든 제품에 대해 전 세계를 대상으로 대규모 수출 통제를 시행하겠다고 통보했으니 미국은 같은 날부터 중국산 제품에 기존 관세 외에 추가로 100% 관세를 부과하고 라는 이 말에 충격이 나오면서 코인 가격이 급락했습니다. 100% 관세, 이거는 무역하지 말자는 얘기죠.
그리고 11일 AM 7시 10분에요. 약 1시간 20분 정도 지나서 협상의 여지를 남겨두곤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요, 시진핑과의 그 회담을 취소하지는 않았다. 개최 여부는 불확실하다라고 하면서 두고 볼 거다라고 했는데 취소하진 않았다라는 뉘앙스에서 트럼프가 뭔가 협상의 여지를 남겨두는 듯한 발언을 하면서요, 비트코인이 살짝 반등하긴 했습니다. 사실 트럼프의 관세 빔은 코인 시장에서만 나온 건 아닙니다. 미국 증시도 많이 빠졌습니다. 나스닥은 3.49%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대중관세 100%, 이 충격적인 숫자죠. 이게 장 끝나고, 장이 5시에 끝나거든요. 5시 50분에 트루스 소셜에 글이 올라오면서 사실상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100% 관세 충격을 온몸으로 받아내진 않았습니다. 다만 트럼프가 중국에 대해서 관세 조치를 취할 것 같다는 뉘앙스의 글에 따라서 이렇게 충격이, 이렇게 하락이 나왔고요. 이유는 아무래도 비트코인이나 나스닥이나 모두 다 지금 현재 가격 수준 자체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런 급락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요, 왜 이렇게 보자면 유독 코인이 많이 빠졌을까요? 비트코인도 많이 빠졌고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메이저 코인도 그렇지만 일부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0원에 갔다 오는 이런 일까지 벌어졌죠. 다들 지적하는 건 과도한 레버리지, 그리고 DeFi 시장의 연쇄 청산입니다. 사실 이거는요, 21년 5월, 그러니까 <laughs> 이른바 붓다빔이죠. 붓다빔 때도 있었던 문제입니다. 이에 대해서 암호화폐 VC, 셀레니 캐피탈 설립자가 분석한 글인데요. 21년 5월 연쇄 청산과 비슷한 사태가 반복됐다라면서 합성 달러 담보, 유동성 없는 파생 상품 추격 매수 등 취약점을 간과한 투자가 횡행했다라고 하면서 역시나 이번 사태가 코인에 있어서 과도한 레버리지, 그에 따른 연쇄 청산 때문에 급락이 나타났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이 청산 규모가 역대급인 건요, 그만큼 코인 시장이 커졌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VC 설립자의 분석에서 주목한 게 바로 이 합성 달러 담보 문제입니다. 대표적으로 USDE, 에테나의 USD인데요. 이게 바이낸스에서 보시는 USDE의 차트입니다. pegging이 일시적으로 0.65달러까지 갔다 왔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35%. 이게 우리 흔히 USDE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이 0.65달러가 된 거예요. 와, 장난이 아니죠. 그래서 USDE를 담보로 거래하거나 DeFi 풍차 돌리기 중이라면 조심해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스테이블 코인이다 라고 USDE를 인식하고 있지만 USDE는 정확히 말하자면 스테이블 코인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100% 달러 담보를 갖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은 아닙니다. 이거는 합성 달러 담보입니다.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라서 pegging이 깨질 수도 있다. 이런 black swan적 상황에서 이걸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런데 이 USDE의 규모가 워낙 커지다 보니까 이를 활용한 여러 가지 DeFi가 돌아가고 있고 이에 따른 연쇄 청산까지 더해지면서 이번 청산 규모가 또 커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서 앞서 말씀 보여드린 이 차트, 특정 alt 차트를 보자면 뭐 시총 규모가 작은 alt죠. 갑자기 0원에 수렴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alt가 급락했을까? 이건 아무래도 메이저 MM에서 market making 업체에서 문제가 생겼기 때문인 거 아니냐라는 루머가 돌았습니다. 그 당사자가 바로 윈터뮤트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물론 윈터뮤트 CEO 같은 경우에는 부인했습니다. 우리는 시장 중립적일 뿐만 아니라 레버리지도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라면서 일각에서 도는 썰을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laughs> 터지기 전까지 코인판은 일단 늘 부인하고 봅니다. 제가 좋아하는 DYOR님 텔레그램 채널에서 갖고 와봤는데요. 3AC, 테라루나, FTX, 하루 등등 파산 전에는 다들 괜찮다고 했다. 그런데 코인판에는 믿을 놈이 없다. 각자 조심하는 수밖에 없다. 그리고 윈터뮤트가 아니더라도 이번 대규모 청산으로 인해 파산하는 주체가 분명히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리스크 관리가 중요할 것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아까 합성 달러 담보 문제를 유난히 지적을 한 건 합성 달러 담보에서 UST, 테라의 향기가 나기 때문인데요. 지금은 그만큼 리스크 관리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모든 투자 판단과 그에 따른 투자 결과는 투자자 본인의 책임입니다. 지금 일시적인 하락에 따라서 buy the dip을 노리냐. 우리 해방의 날 겪어봤잖아요. 4월 7일 저점으로 이후에 급등을 했습니다. 과연 이런 급등이 나오니까 이 지금을 저점 매수 기회로 삼아야 하겠다라는 분들도 있지만요. 저 개인적으로는 리스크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일단 바람은 피하고 보자. 비바람 피하고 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물론 모든 투자는 투자자 본인의 책임과 선택이니까요. 알아서 잘 하시라 믿습니다. 알고라는 알츠님들의 성공 투자와 행복 투자를 응원합니다.